안녕하세요. 두피채움이 김주원입니다. 오늘은 남자 눈썹 디자인, 패턴 디자인을 함께 익혀볼 건데요. 제가 한 20년 동안 반영구를 하면서 본 결과 눈썹의 패턴과 디자인은 늘 바뀌어요. 짧게는 2, 3년 단위로 계속 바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디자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눈썹 디자인과 패턴인데요. 그래서 오늘 익힐 디자인은 그 베이직한 남자 눈썹 디자인이고요. 이 디자인을 익히시면 눈썹의 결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고요. 또 새롭게 계속 디자인이 유행이 돌더라도 그 패턴을 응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실 건데요. 먼저 저희 채널 하단에 오늘 사용할 자료가 링크가 되어 있어요. 그거를 출력을 하셔서 저와 함께 지금부터 그려볼게요. 베이직한 남자 눈썹 디자인 패턴을 한번 그려볼게요. 남자 눈썹의 길이는 총 5.5cm고요. 두께는 1cm입니다. 그래서 남자 눈썹 패턴은 앞쪽에서 뒤쪽으로 그릴 거고요. 총 구성은 앞선 4개, 중앙선 8개, 그리고 연결선 6개, 끝선 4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저와 함께 패턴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앞선 4개는 순서대로 1, 2, 3, 4번 순서대로 그려주시고요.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그릴게요. 자, 1, 2, 3, 4. 그 다음에 중앙선 8개를 그려볼게요. 마찬가지로 방향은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점점 각도가 아래로 낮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결선 6개를 그릴 건데요. 방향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그려주시면 되시는데요. 이 연결선은 3개가 한 세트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려주시면 되세요. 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세트고요. 다시 그 아래 하나, 둘, 셋. 약간 여기 닭발 형상이라서 닭발을 생각하시면서 그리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 끝선 4개를 그려보겠습니다. 방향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그려주시고요. 풀어진 S 느낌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려주세요. 살짝.
이렇게 해서 총 22개의 메인선이 끝났고요. 이 메인선 사이사이에 서브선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자, 단 앞선 4개에는 서브선을 그리지 않고요. 중앙선부터 끝선 사이사이에다 넣어보겠습니다. 방향은 동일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다시 연결선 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끝선과 연결선 사이부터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메인선과 서브선, 남자 눈썹 패턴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자, 눈썹 패턴을 익히실 때는 이렇게 큰 프린트 용지에다 먼저 시작을 하시는 게 패턴을 이해하시고 응용하시기 참 좋으시니까 크게 연습을 하시고요. 점차 작은 사이즈로 연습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큰 패턴으로 연습을 해보셨다면 그 다음에 같이 드린 자료에 있는 이런 작은 패턴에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아트 북 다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 아트 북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요런 게 나오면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헤어라인 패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때 또 찾아뵙겠습니다.